골프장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이름을 불러야 나간다 그러네요. 앞팀 이제 나갔으니 좀 기다려야 될 듯 합니다. 네, 오늘도 우리 둘이 치게 됐습니다.
I'm not sure 둘일지 넷일지 모르지만 현재까지 둘이에요.
현재까지는 둘입니다. 어제도 우리 둘이 쳤는데
약간 썰렁해요.
괜찮아요. 딱 좋아요, 운동하긴.
아유, 스윙 좋습니다. 오늘 뭐 얼마나 많이 보여주시려고 그렇게. <laughs> 좋습니다. 하여튼. 자,
언제나 설레는 1번 홀. 오늘은 잘 쳐보자. 긴장 좀 해보자. 날씨도 좋고.
자, 1번 홀. 브라이언이라는 친구랑 같이 join해서 칩니다. 오늘은 키 큰 백인 친구인데. 샷! 좋은 데 올라가 있네요. 1번 홀 second shot 당겼습니다. 앞에 나무가 있어서 좀 어려운 라인에 있네. 굉장히 어렵다. 어우, <laughs> 잘 치긴 잘 쳤어. Good shot. 2번 홀 파4. 샷.
파4 second shot.
어.
야, 그렇게 잘해놓고서는 드라이버 잘 치면 뭐해요? 응? 응? 아, 기껏 two on도 못하고 물 맞아 들어가 버렸네. 2번 홀 쉬운 홀인데 왼쪽으로 가와가지고 돌 맞고 튀어서 에휴, 보기 쉬운 홀을 갔다가 너무 아까워.
아깝네. 조금만 오른쪽 쳤으면 버디 찬스인데.
그러니까 너무 아깝죠? 네, 또 오늘도 달려봅시다.
예, 저기 맞네.
사람 많네. 1번, 2번 하고 3번으로 왔어.
3번 홀이 지나서.
지나가서. 응, 지나가서.
아, 이거 치는 거예요?
여기서도 우리 딸내미 샵에서 많이 왔던 데입니다.
네, 요즘 파5입니다.
여자는 파5입니다. 3번 티샷 합니다. 오, good shot.
얘네들이 기러기래?
약간 기러기 종류가 봐.
그래, 나 그걸 몰랐어. 기러기면 얘네 다쳤나봐. 그래, 못 일어나, 왜? 다리 맞았나?
미안하지만.
일어나네. 괜찮네.
응?
기러기 물고기. 여기는 바닷가로 가까운데, 헌팅턴 비치인데.
바닷가라서 바람이 시원하니까.
그렇지.
여름에 여기도 나쁘지 않죠? 자, 파5 second shot.
네, second shot 준비하세요.
네.
레이아웃 예쁜 골프장이에요. 어이, good shot.
잘 갔어. 저희 것도. 저기 앞에 있다, 페어웨이. 보이나? 3번 홀 파5 second shot. 와, 나무 맞았어요. 왼쪽으로 감습니다. 오늘 좋잖아.
Good shot. 그래서, 아,
네. 4번 티샷.
good shot.
6번 홀 파4네요.
소리는 좋았는데.
저 친구랑 치니까 지금 신경이 쓰여갖고 리듬이 좀. Good shot. 앞바람이지만 잘 쳤어요.
우리 애런은 나무를 좋아해서 계속 나무로 가요. 왜 이렇게 나무로 가요?
나무 빠져나갔어?
알아?
Good shot.
앞바람인데 잘 쳤다.
응, 잘 쳤네. 신랑은 나무 맞추라 그래놓고 자기는 잘 치고 반칙이야, 반칙.
자기가 나무를 너무 좋아해.
아이, 나무 안 좋아하거든.
나무에서 잘 나왔지만 three on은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요즘 헤매시는 분. 괜찮게 나가긴 나갔어요. 응. 괜찮아.
아유, Nice on. 쉽지 않지. 아, 근데 원래 리듬만 잘 생각해보면 스윙 좋네. 베스트 스코어 때를 생각하고. 아유, good shot. 잘 치는데? 응?
샷은 좋은데.
샷은 좋은데 뭐가 문제야? 응?
그래도 100%.
아이고, 욕심이 너무 과하셔. 신랑은 막 헤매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나무 맞고 사방팔방 정신없이 치고 있는데 맨날 신랑은
잘 좀 해.
샷.
8번 홀 티샷. Good shot.
샷.
아주 시원합니다. 여기 막 연습공이 돌아다녀. 못한 애들이 쳐가지고. 여기 걸어 들어가야 되나 봅니다. 막아놨네요, 카트길이.
응. 아, 근데 피칭이나 뭐, 아니, 피칭 아니고,
아주 잘 갔어.
9번으로 쳐볼까요? Two on을 하고 그린 위로 올라갑니다. 시원하고 너무 예쁘다. Good shot인데 볼 가지 않아?
에이, 몸이 먼저 나갔다. 자, 저렇게 스윙 궤도가 딱 보이니까 좋네.
드디어 드라이버 한번 잘 왔습니다. 앞티 맞을 뻔했어요. 오, 잘 나갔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아, 오늘 진짜 잘 치고 싶어요.
<laughs> 맘대로 됩니까, 그게? 그만하세요. 힘들어요. <laughs> 아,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어요. 카트 사이로 연습하신답니다. 어우, 좋은데요. 어우, 좋아요.
10번 홀. 10번 홀 티샷. 네, 오! 10번 홀 티샷. 솔직히 미국은 그냥 와서 이렇게 어프로치고 퍼팅이고 마음대로 연습할 수 있는데 와서 안 한다는 거.
아까 연습하는 거 해봐. 잘하네. 글쎄.
파4 second shot 10번 홀. 와, 진짜 나무 좋아해. 또 나무 밑으로.
여기 지금 딱 옆으로 안 빠져나갔어.
응?
10번 홀 second shot. 거의 갈 것 같은데? Nice on.
나간다, 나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갔어.
<laughs> 자, 파4에서 third shot 어프로치. 또 나무 맞고 올라가나요? 아, 또 프론트.
아, 아깝다. Good shot.
10번 맞추고 11번으로 이동. 11번 홀. 오, good shot. Good.
나보고 오랜만에 잘 쳤다 그랬으니까 당신은 얼마나 잘 쳤지? Good shot. 치지 그러니까 그건 아닌 것 같고 하면서 사람 속을 확 죽이네.
착신가 봐. 112밖에 안 되네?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예. 잘 쳐보세요.
아, util 쳐버렸어.
Good shot. 올라가네, 올라가나? 올라갔어요. 내 거는 길었네. 아, 멋있다. Nice.
그러니까 말이야. Nice.
나는 이렇게 손 뻗는 것만 잘하면 되거든?
그렇죠.
그러면 치킨 윙을 안 해요.
맞아요. 치킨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근데 왜 자꾸 chickening을 해요?
나 치킨 싫어하는데.
나 치킨 좋아해요. 나 맨날 chickening 해요.
난 치킨 윙 싫어해.
<laughs> 어떤 사람이 나한테 그러던데. 대한민국 할배들 보면 왜 그렇게 다 똑같으냐고. <laughs> 어?
그 사람 웃겼어.
그 나도 그렇게 생각해. 왜 나도 스윙이 점점 이상해지고. 왜 그런지 몰라.
지금은 나 치킨 윙 안 한다.
어, 안 하네. 어.
벌써 14번 왔습니다.
아깝습니다. 아유, 멋있네. 제자리 돌았어.
아, 혼자 맞았다.
샤.
우리 14번 치고 있는데 애런 남해 홀에 와 있습니다. 17번 홀인가 봐요, 여기가. 자, 다시 14번으로 돌아가세요. 오, 일단 가봅시다.
자, two on 갑니다. 어디로 갔어요?
좀 잘 좀 쳐보자, 캘러웨이. 응? 색깔만 이쁘면 다야.
샤.
나무 맞고 이쪽으로 왔어. 잘하면 또 나무 걸릴 것 같기도 한데. 오, 잘 나갔다. Nice on. 오, good shot. 16번 홀 파3. 여기는 언덕이 많고 앞바람이 많아서 정말 스코어 어려운데 너무 어려워서 여기 좀 말아야겠어요. 너무 어려워.
오호.
앞바람 너무 아깝다. Nice on. 17번 홀 기다리는 중. 네, 오늘 18홀 다 칩니다. 잘 치겠다는 의미죠 뭐.
오케이. 잘했어요. 자, 지금 17번 홀에서 two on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올 것 같아요.
Second shot 파4. 네, 그쪽 봤습니다. 아깝습니다.
파4예요. 오, 좋은데. 템포가 조금 안 맞은 것 같기도 하고. 에이유.
Last hole 18홀 second shot 남의 홀에 와 있습니다. Wow, good shot. 5-5라 괜찮아. 남의 홀에 와도. Good shot.
오, good shot. 아, good shot.
예, last hole third shot.
원래는 이게 짧은데 한번 아이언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오, 잘 갔다. 오, 가봐야겠다. 올라갔는지.
파5.
Wow. 자기야, 여기 턱 안 맞았으면 그치?
응.
Wow, 완벽한 샷 나왔는데.
아, good shot. 오, 소리 올라갔는데.
네, 18홀 다 쳤습니다.